범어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십오일 토요일 날입니다. 오늘은 잠언서 십육 장 일 절 삼 절 말씀 중심으로 함께 하나님 음성 듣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예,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어, 표현합니다. 마음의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시다. 아멘. 어, 말씀 그대로 사람이 계획은 세울 수 있지만 일의 성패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의 머리털도, 어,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도 다 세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공중의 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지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죠. 그래서 삼 절 말씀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맡긴다는 것은 나의 책임을 외면한 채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어, 맡긴다는 것은 처음 기획할 때부터, 그 일을 시작할 때부터, 마음에 품고 계획할 때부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도록 계획을 세우라는 뜻입니다. 어, 그리하여서 우리, 어, 이렇게 처음부터 마음의 계획부터, 어, 이렇게 처음부터 계획을 세울 때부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계획을 세우고 그 모든 과정과 함께 결과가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이죠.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삼 절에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그렇습니다. 마음의 죄악이 틈타지 못하도록, 마음이 죄악에 물들지 않도록, 죄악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여 나의 행보를, 나의 걸음을, 나의 마음을 붙들어 달라고 저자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서 내가 내 마음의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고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는 것, 그것이 형통이라도 결국은 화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 말씀을 준행하는 삶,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어려움을 만나고 고난을 당해도 기꺼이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말씀을 순종함으로 고난을 받을 때에 아이러니하게도 때로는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기쁨 또한 그 안에 있는 것을 우리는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반면에 말씀에서 어긋나고 겉으로는 순탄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마음에는 늘 불안합니다. 이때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그것을 멈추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치하고 계심을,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치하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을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복이고 형통입니다. 어, 우리 여호수아서 일 장 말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말씀 안에 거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또한 이 하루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 형통한 자입니다. 가장 복된 자입니다.